저는 그냥 게임큐브 컨트롤러 닌텐도 공식 복각판 사용하거든요. 컨트롤러 설명을 찍을까? 옛날부터 계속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많은 분들이 계속 물어보시더라고요. 컨트롤러 뭐 쓰세요? 어떤 컨트롤러가 좋아요? 근데 일단 결론만 딱 말하자면은 딱히 상관없어요. 뭐 어떤 컨트롤러를 써도 크게 차이가 없어요. 유선이나 무선이나 사람들이 유선이면은 더 빠르게 입력 속도가 좋고 무선이면 조금 더 느린 거 아닌가 라고 하는데 그렇게 차이가 없어요. 해외에서도 테스트를 해본 결과 이미 충분히 무선 컨트롤러가 성능이 좋아서 입력 속도에는 차이가 거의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지만 저는 지금 유선 게임큐브 컨트롤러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 컨트롤러가 뭐냐면은 옛날에 대난투가 처음 나왔을 때 닌텐도 64 버전에서 스매시 브라더스 첫 시리즈가 나왔을 텐데 그때는 이 컨트롤러가 아니었어요. 닌텐도 64 컨트롤러였을 텐데 그 다음에 나온 작품인 스매시브라더스 밀리라고 하죠. 서양판에선. 일본하고 한국에서는 디럭스 DX라고 부르는 것 같은데 서양에 이제 밀리라고 부르는 스매시브라더스 시리즈가 엄청 데이트를 치게 되면서 그때 같이 있었던 게임큐브 컨트롤러가 워낙 손에 잘 맞고 성능이 좋았던 탓에 여태까지 계속 이거를 사용하고 있어요. 옛 시리즈부터, 그러니까 가장 유명했던 시리즈부터 이 컨트롤러가 계승되어 왔던 거죠. 그리고 이제 DX 다음에 닌텐도 위 버전의 스매시 브라더스 X, 아무래도 닌텐도 위가 격투 게임을 하기에는 모양새가 좀 이상하잖아요. 그냥 길쭉하기도 하고 버튼들도 작아가지고 이 게임큐브 컨트롤러 사용을 권장했어요. 그래서 계속 계속해서 이 컨트롤러로 접하시는 분들이 많으면서 이 컨트롤러를 쓴다라고 해서 아, 이 컨트롤러가 정말 대난투에 딱 맞고 정말 좋은가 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겠지만은 그냥 이거는 옛날부터 사용되어 왔고 많은 사람들이 써서 뭐 그렇게 된 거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이 컨트롤러가 여러 가지 장점이 있기는 해요. 예를 들어서 왼쪽에 조이스틱 쪽을 보시면은 각이 져 있어요. 팔각형으로 각이 져 있는데 대각선 입력이 좀 용이하게 돼 있죠. 다른 프로 컨트롤러나 조이스틱을 보면은 그냥 동그랗게 돼 있지만은 이 컨트롤러는 이제 팔각형으로 돼 있어서 대각선 입력에 용이하다. 마찬가지로 오른쪽에 있는 노란색 조이스틱, C스틱이라고 하죠. 이 C스틱에도 팔각형이 있어서 대각선 입력에 용이하다. 위에, 아래 이렇게. 네, 아무래도 대각 입력, 팔각형 각인이 있기 때문에 반응이라든가 손이 편하긴 해요. 기본 공격 버튼인 A 버튼이 이제 크게 설정이 돼 있고 그 주변으로 버튼이 이렇게 둘러싸여 있는 되게 특이한 형태죠. A 버튼 주변에 있는 버튼을 빠르게 누르고 A와 동시에 여러 가지 버튼을 누를 수 있다라는 장점으로 이러한 구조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 다음으로 트리거 버튼이라고 하죠. 이 트리거 버튼의 그립감과 저항감이라고 해야 되나? 키감이 좋다라는 장점이 있어요.
근데 이제 단점들도 있어요. 닌텐도 패드보다 보통은 여기가 R, L 버튼, 그리고 뒤에 있는 트리거 버튼이 ZL, ZR 버튼 돼가지고 버튼이 하나 더 많을 거예요. 프로 컨트롤러 하시는 분들은 키에 할당을 하나 더 할 수 있다 라는 장점이 있고, 프로 컨트롤러가 좀 더 무겁거든요. 게임큐브 컨트롤러보다. 무게감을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그립이 좀 더 좋아야 한다 하시는 분들은 그립감이 다를 수 있어요. 확실히 여기는 배터리가 안 들어가니까 더 가벼운 거는 맞겠죠. 구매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오프라인 매장에는 거의 재고가 없을 거예요. 해외 직구 대행 업체나 아니면 해외 직구로 구매를 하라라고 뜰 거예요. 그리고 가장 치명적인 단점, 가격. 패드 자체의 가격으로는 프로 컨트롤러보다는 조금 더 싼 가격일 텐데 유선이라고 돼 있어가지고 그러면 닌텐도 스위치 독에다가 USB로 꽂으면 되나요? 아닙니다. 이거는 게임큐브 패드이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변형 어댑터가 필요해서 변형 어댑터도 60,000원 하고, 그냥 조이콘이라든가 프로 컨트롤러의 1.5배에서 2배 정도 가격이 되는 거죠. 일단 게임큐브 컨트롤러는 이렇게 어댑터가 필요하다고 했는데 조금 더 싸면서 닌텐도 정식은 아니지만 서드파티 제품들, 대표적으로 이제 호리사 USB 형태의 유선 게임큐브 컨트롤러가 있습니다. 근데 저도 그거를 맨 처음에 구매를 해봤었거든요. 근데 조금 조잡해요. 충분히 쓰시려면 쓰실 수 있는데 그립감이라든가 그리고 내구력 같은 게 그냥 정식에서 나온 애들이랑 비교를 했을 때는 그렇게 좋다고 느껴지지 않아요. 그래서 저도 그렇게 추천드리고 싶진 않아요. 보통이라고 하시면은 스위치에서 기본으로 제공하는 조이콘을 사용을 하시겠죠. 어떤 분은 이게 버튼이 작아가지고 누르기 힘들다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역으로 이제 버튼이 작아가지고 동시에 누르기 편한 경우도 있어요. 근데 문제는 이제 그거죠. 내구력. 이 격한 격투 게임에서 이 조이콘은 살아남기 힘들어요. <laughs> 가뜩이나 이 문제 많은 요 조이스틱, 조이콘으로 만약에 난투 하시는 분들은 연에 한 두세 번씩 바꿀 거예요. 프로 컨트롤러도 마찬가지예요. 그립감도 좋고 무선에다가 호환도 잘 되고, 그렇지만은 유일한 단점, 키 갈림, 키 쏠림. 이거는 뭐라고 첨언을 해드릴 수가 없네요. 결론, 무선이냐 유선이냐 별로 차이 없다. 유선 게임큐브 컨트롤러를 사야 하나요? 비쌉니다. 그걸 감안하고도 산다고 하면은 후회는 없으실 겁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제가 이 게임큐브 컨트롤러를 구매한 지 1년 조금 넘었는데 고장은 없고 오히려 그 사이에 프로 컨트롤러를 하나 더 샀어요. 난투를 하신다고 하면은 조이콘은 절대 사용 안 했으면 좋겠고, 프로 컨트롤러나 아니면 이 유선 게임큐브 컨트롤러를 사셨으면 좋겠으며, 서드 파티에서 제공하는 여러가지 컨트롤러도 있지만은 그래도 정품이 최고다.